머스트노 파이브 출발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요 다섯 개 이슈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 철강과 알루미늄에 부과하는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이제 추가적으로 품목을 제시하면서 적용 대상을 늘렸습니다. 사백칠십 개 제품에 추가를 한 것인데요. 어떤 제품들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으로 수입되는 철강 알루미늄 제품에 적용되는 오십 퍼센트 관세 범위를 대폭 확대했는데 이 기존의 파생 제품 수 육백십오 개에서 천이십이 개로 늘린 것이 이번 조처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사백칠십 개가 추가가 된 것인데요. 풍력 터빈과 부품 구성품, 모바일 크레인, 불도저, 기타 중장비, 철도 차량, 가구, 압축기, 펌프 등 수백 가지 제품에 관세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제프리 케슬러 상무부 산업안보 담당 차관은 이번 관세 대상 추가로 관세 적용을 확대하고 회피 경로를 차단함으로써 미국 철강과 알루미늄 산업의 지속적인 재활성화를 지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철강 알루미늄에 대한 품목 관세는 한미 무역 합의에서도 제외돼 있어 냉장고, 자동차 부품 등 십칠조 원에 달하는 한국의 대미 수출 시장이 추가적으로 타격을 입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철강 알루미늄 관세에 대해서 자국 산업을 보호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단호한 입장을 보이면서 어, 철강 알루미늄에 매긴 관세를 특정 국가에 한해서 면제해줄 생각이 없다라고 말해왔습니다. 이번 조처에 대해서 국제물류업체 쿤 앤드 나겔의 브라이든 볼드윈 부사장은 자동차 부품, 화, 화학 제품, 플라스틱, 가구 부품 등 금속성과 관련이 있는 거의 모든 것이 이번 목록에 포함됐다고 전했고요. 단순한 관세 확대가 아니라 규제 방식의 전략적 전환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가 미국 공급망에 부담을 주고 소비자 물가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미시간 주립대 제이슨 밀러 교수는 이번 확대로 관세 대상 수입 규모가 최소 삼천이백억 달러에 이른다며 이미 상승세인 국내 생산자 물가지수에 추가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을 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엔비디아 소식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국 행정부의 수출 규제 아래에서도 중국 전용 신형 에이아이 칩을 개발 중이라는 로이터 통신의 보도가 있었는데요. 에이치 이십보다도 그 성능이 더 상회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엔비디아의 이러한 칩 개발 소식이 전해지면서 엔비디아는 가칭 비 삼십 에이라는 이름의 칩을 준비 중이다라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는데요. 단일 다이 설계를 채택해 자사의 차세대 플래그십 가속기 비 삼백 대비 절반 수준의 연산 성능을 낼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에이치 이십과 마찬가지로 고대 역폭 메모리와 엔 어, 엔브이링크 기술을 탑재해 데이터 처리 속도를 강화합니다.
빠르면 오는 구월 엔비디아는 중국 고객사의 샘플, 어, 샘플을 공개할 계획인데요. 회사 측은 성명을 통해서 정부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경쟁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제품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엔비디아의 차세대 칩 축소판을 중국에 판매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판매분 매출의 십오 퍼센트를 미국 정부에 납부하는 새로운 합의를 발표한 바 있는데요. 그러나 미 의회에서는 여론을 막론하고 첨단 에이아이 칩의 중국 판매가 미국의 기술 우위를 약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중국 시장이 지난해 전체 매출의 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을 만큼 중요하지만 규제 리스크에 더해 화웨이의 급성장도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 역시 최근 엔비디아 칩의 보안 위험성을 거론하면서 H 이십 구매 자제를 권고한 바 있어서 엔비디아의 입지가 흔들릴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애플이 아이폰 십칠의 어, 생산 시리즈 네 종을 인도에서 생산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본래 중국에서 대부분 생산을 했던 종목들인데 이 부분들을 이제 인도 쪽에서 생산을 확대해 나간다라는 얘기고요. 중국으로의 공급망을 의존하는 것을 조금 더 축소하겠다라는 일환의 정책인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애플은 현지 시간 십구 일 이 인도 내 다섯 개 공장에서 아이폰 십칠 네 종을 양산 중이라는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애플은 그동안 아이폰 신규 시리즈를 출시할 때 인도에서 일부 품종만 우선적으로 생산을 했는데요. 아이폰 십칠은 고사양인 프로 버전까지 이제 구월 출시가 유력한 상황에서 모두 다 인도에서 생산에 나선 것입니다. 올해 사월부터 칠월까지 사 개월 동안 인도에서 수출한 아이폰은 출고가 기준 약 칠십오억 달러어치고요. 어, 지난 회계연도 일 년 동안 전체 수출액은 백칠십억 달러였는데 올해 수출은 비율상 이를 크게 웃돕니다. 애플은 중국산 제품의 고율 관세를 추진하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 정책에 대응해서 중국 외 지역에서 생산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인도산 제품에도 최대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지만 아이폰은 예외 품목으로 분류됐습니다. 이 가운데 블룸버그는 애플을 비롯한 해외 투자자가 생산 거점을 외부로 이전하는 작업을 중국 당국이 막으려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애플 아이폰 조립사인 폭스콘은 인도에서 일하던 중국인 기술자 수백 명에게 자국 공장으로 귀환하라고 요구한 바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애플은 생산 거점을 다각화하려는 의지를 확고하게 유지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애플이 이미 아이폰 십팔의 인도 생산 준비에 착수했다는 관측과 함께 앞으로 수주 안으로 초기 생산 작업을 준비할 거라는 시장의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테슬라가 이 자율주행차 주행의 범위를 더욱더 확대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로 이제는 일본의 도로에서 에이아이 자율주행차 주행에 나섰습니다. 테슬라 관련 소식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이 테슬라는 일본의 일반 도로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율주행차 운행을 시작했다고 현지 시간 십구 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운전자는 핸들을 손을 얹고 있기만 하면 되며 운전에 관한 모든 판단은 에이아이에게 맡기는데요. 에이아이 자율주행차가 일본의 일반 도로를 달리는 것은 테슬라가 처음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니케이는 또한 이번 주행이 자율주행 기술 중 레벨 투에 해당한다라고 전했는데요. 어, 이 운전자가 핸들에 손을 얹은 상태에서 언제든 수동 운전에 전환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가 항상 감시하는 시스템으로 도요타 등 일본 완성차 업체들도 이미 레벨 투 기술을 도입했지만 이는 주로 고속도로에서의 차간거리 유지와 또 자동 추종 등 운전 지원 기능에 한정돼 있습니다. 테슬라는 기존 자율주행에서 요구되는 고정밀 지도에 의존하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요. 레벨 투에 해당하는 자율주행차의 주행은 현행 일본법상 가능하지만 일반 운전자 사용 확대를 위해서 안전성 검증과 함께 교통, 교통성이 정한 보안 기준과 가이드라인을 충족해야 한다라고 니케이는 전했습니다. 무선 통신 방식으로 차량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할 수 있어서 기존에 판매된 차량에도 자율주행 기능을 추가할 수 있고요. 일반 이용이 허용되면 일본에 판매된 삼만 대 이상의 차량에 해당 기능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미국과 중국에서 자율주행 차량의 사고 사례가 문제가 된 만큼 일본에서도 레벨 투 차량 자율주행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책임은 역시 운전자에게 귀속된다며 안전성 확보가 필수적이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인텔의 지분을 보유하는 작업에 착수한 가운데 이제 정부에 이어서 소프트뱅크도 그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지금 금액이 이십억 달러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미국 행정부에 이어서 이렇게 지원 사격에 나선 것이 바로 이 경영난에 빠진 인텔이 대규모 투자를 발판으로 부활할 수 있는 모멘텀을 안을 수 있다라는 시장에 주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십팔 일 블룸버그 통신은 트럼프 행정부가 인텔 지분의 십 퍼센트를 얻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 어, 인텔의 시가총액 천삼십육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보도대로라면 미국 정부는 약 백억 달러를 투자하게 됩니다. 이 소식 이후에 립부탄 인텔 최고 경영자는 소프트뱅크가 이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지분 이 퍼센트를 인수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는데요. 탄 씨이오는 손 회장과 나는 수십 년 동안 긴밀히 협력해왔다며 이번 투자는 인텔 부활에 신임 투표를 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 회장이 이번 투자를 전격적으로 결정한 것은 미국 정부의 지분 인수로 인텔이 무너질 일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블룸버그는 분석했습니다.
인텔은 투자금을 오하이오주에 건설 중인 파운드리 공장 건설에 우선적으로 투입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착공한 오하이오 공장은 올해 완공될 예정이었지만 인텔이 경영난에 빠지면서 이천삼십 년 완공으로 미뤄진 상태입니다. 미국 정부와 소프트뱅크의 대규모 투자에도 불구하고 인텔에 대한 월가의 평가는 여전히 싸늘한데요. 엔비디아, 에이엠디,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등에 대해 등에 비해 근본적으로 기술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인텔의 주가는 이 소식으로 하락이 됐고 이번 장에서는 크게 상승했습니다. 투자은행 번스타인은 트럼프 정부가 인텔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한다라고 전했고요. 또한 인텔은 문제는 바로 돈이 아니라 혁신의 부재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부가 인텔에 어떤 반대급부를 요구할지 모른다는 불확실성도 있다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워드 러트닉 장관은 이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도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지으면서 칩스법에 따라서 보조를 바-, 보조금을 받기로 한 바 있다라고 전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칩스법 자금 지원에 대한 대가로 미 정부에 상응한 규모의 지분을 양도해야 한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머스트노 파이브 살펴봤습니다.